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은 진제왕영역'님이 요청해주신 분신술을 쓰는 야생 두억시니인데요. 다 만들어야겠죠. 일단은 카드가 없어가지고. 자, 있는 카드 다 마-, 만듭시다. 옛날에 다 갈았던 게 후회가 되네요, 지금은. 어차피 이렇게 다시 할 거였으면. 로데브는 충분히 만들 가치가 있는 카드죠, 전설. 분신수. 뭐 초반에 템포를 잡을 수는 있긴 한데, 사실 이 덱은 템포 잡으려고 하는 덱이 아니고 개구리의 혼을 이용한 사이클을 돌려야 되는 덱이기 때문에 지금이 훨씬 좋습니다. 기능 써주고요. 사실 개구리의 혼을 냈을 때 최대한 많이 사는 게 중요한데 어떻게 될지가 약간 의문이에요. 혼 냅시다. 혼을 내고 아무튼 천리안. 은신이니까 쉽게 잡진 못하죠. 대규모 무효화 같은 거만 안 맞으면. 어? 잠깐만요. 대규모 무효화야 진짜? 아휴, 다행이다. 이거는 여기다 사수를 쓰고 싶긴 하거든요. 이거 혼을 지키고 싶어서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혼을 안전하게 지키려면은 사술밖에 쓸 수가 없었어요. 다음 턴은 혼이 살면 천리안이랑 차문을 쓰고, 그게 아니면 뭐 오케이. 오케이, 쓰레기. 이게 아닌데. 아, 이 천리안으로 지금 안 좋은 게 천리안을 써봤자 안 나오네요, 카드가. 어, 그래도 이거를 쓰긴 써야 되니까 성능 써서. 네, 아깝게 천톤은 나오지 않았지만 다음 턴에는 뭐 천리안 천리안으로, 아, 파헤쳐 진학은 이게 제 덱을 방해하는 건데 좋진 않죠, 딱히. 또 천리안, 어, 이러면은 약간 애매한데 천리안 천리안으로 드로우 좀 땡길게요. 볼수록 사적deck이죠. 예. 훔쳐가려는 심보가 아주 다분히 보이는 덱이에요. 오케이, 진화가 나왔기 때문에 참길 잘했네요. 진화를 하고 십가로 막습니다.
겨울이
좋아요. 엑스나가 진짜 좋습니다. 체력이 높은 데다 독성이 있기 때문에.
네 마음으로 장난칠까?
아! 아이트. 아이트. 아, 꼴 보기 싫은데. 아, 한번 쓸까요? 아, 아, 쓸만한 것 같아요. 이게 못 훔쳐가기 때문에 이러면.
열내지 마.
대가를 치러라.
노데브. 이번 턴에 그러면 아무것도 못하죠, 일단은. 아, 이거 훔쳤어요? 어이가 없네. 오케이.
넌 이제 늪지의 것이다.
한 번 더 먹어라. 알코올 훔쳐요? 와, 사적덱이었네. 겸한 덱 중에 하나인데.
장난감을 만들어드리지.
꽃 나왔고,
흡수해주마.
꽃이랑 사수를 같이 쓰면 그래도 좀 드로우를 볼 수 있겠네요. 폭탄, 네. 사제 개사기 정리기. 수집가 내고
평, 와.
햄 내도 되긴 하는데 바로 뺏길 것 같아요. 정신지배로. 그걸 또 뺐네요, 또. 질리악스. 오케이, 분신수는 던져주고요. 와, 대규모 실성 아주 극혐입니다. 자, 이거는 퇴화를 할 만한 것 같아요. 아, 퇴, 퇴화가 아니고 사수를. 그래야 이제 한, 한 장이라도 제가 카드를 빨리 뽑을 수 있기 때문에 할만했다고 얘기한 거고요. 지금 체력 급하지 않기 때문에 딱히 위협적인 필드가 아니기 때문에. 걸어다니는 샘도 솔직히 내기가 싫은 게 뺏길 것 같아요. 이게 사적이어서 쫄려요, 쫄려.
오케이, 두억이 나오긴 했는데 나왔다고 해서 지금 낼 수가 없는 게 린첸이 안 나왔기 때문에 다시 두억을 패로 못 가져오거든요. 그래서 린첸이 나올 때까진 조금 존버하는 걸로. 상대도 근데 존버를 하네요.
놀랍군요.
좋아요, 차원문. 저는 전혀 급하지 않습니다. 카드를, 시간은 제 편이에요, 일단. 와, 여기서 뭐, 뭐 들어가 있는지 맞추는 거죠? 맞췄어요, 또. 제발, 린첸, 린첸. 파헤쳐진학. 이거는, 이건 쓸만하긴 하네요. 씁시다. 상대방 덱에 다시 들어가는 거니까. 왔다 갔다 계속 왔다 갔다 하면은 제 손해긴 한데, 일단은 지금 필드를 지울 수가 있죠.
이글거리는 이빨, 괴상망측한 괴성.
아니, 이걸 가져갔어? 좀 극혐 아닙니까? 이, 이걸 가져갔다는데요? 아니, 내가 두억신인데? 어이가 없네. 와, 잠만요. 정리가 되는지 봐야 되는데, 태화 한번 때릴까요? 와, 태화 때려야 될 것 같은데, 태화에다가 로닌? 어, 패 터뜨릴 수 있다.
놀랍군요.
화산 쓰죠? 패 터지죠, 이러면? 음, 개꿀. 좋은 거 타라, 좋은 거 타라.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아, 치봇. 아직도 안 나왔어요. 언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십 원 낼게요. 화산. 아, 뭐 다음 쳐가 무슨. 안 되겠네요. 그냥 선조.
아이스 아제라노 더블샷에 별빛 휘핑 추가, 높은 만화 향신료 첨가.
예언자를, 린첸을 가져갔다고요? 와, 약간 이거 뇌정지 왔습니다. 이건 진짜로. 왜냐면 린첸을 가져갔다는 거는 제가 나중에 충분히 저것 때문에 질 수 있다는 뜻인데,
아이스 아제라노 더블샷에 별빛 휘핑 추가, 높은 산업의 만화 향신료 첨가까지 주문받았습니다.
이걸 갖고 오죠, 일단은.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까 싸움이. 오케이, 용숨결. 오케이, 이러면 질약스 내고 두억시니.
이글 부리는 이빨, 괴상망측한 괴정.
나이스, 두, 두 개. 어.
이글 부리는 이빨, 괴상망측한 괴정.
오케이, 로데브, 로데브. 로데브 두 번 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죠, 주문으로는. 주문 완전 봉쇄. 딱 육, 와, 이거를 한 번에? 아까 제가 로데브를 다시 한번 띄웠었죠. 수령천봉이로. 그것 때문에 주문이 십 코입니다. 영 코짜리도 십 코 했어야 돼요.
죽음의 신 앞에 무릎을 꿇어라.
미친. 이런 미친. 내꺼, 내꺼, 그렇지. 야, 잠깐만요.
탑에서 마침내 벗어나.
바르고스가 나온다고. 해결당했고. 와, 뭐야 이게. 와! 뭐야 이게. 이게 대체 뭡니까?
이게
교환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폭덧? 와, 폭덧이 심지어. 혹시 냅시다.
이글 부리는 이빨, 괴상망.
자, 로데브 걸리고, 로데브 또 되고. 아! 복사를 못했어요, 근데. 한 장이 더 있어서 다행인데.
이글 부리는 이빨, 괴상망측한 괴정, 괴상망측한 괴정.
분신수, 분신수. 오케이. 다음 턴에 베낄 수 있겠죠.
카드가 너무 많아요.
근데 또 못합니다. 아무것도 못해요. 오케이. 다 때리고. 아, 이게, 이게 진짜 야생은 미쳤네요. 다시 한 번 더. 괴상망측한 괴저. 오케이, 갖고 왔고. 몇 선 그냥 하나씩 내는 거네요. 옛날 두억시랑 약간 다른 애긴 하네요. 로데브 때문에 상대가 아무것도 못한다는 게 사기인 것 같아요. 와우. 와우.
이게 야생의 두억시니다. 경매장도 못하죠? 로데브 두 번이라서 아무것도 못하죠? 아까 받았던 인성을 되돌려주겠어.